안녕 두별이들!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올영 세일이 시작됐습니다. 올영 세일이 시작된 첫날 진짜 어마무시하게 쇼핑을 하고 왔는데요. 장난 아니죠. 요렇게 진짜 꽉꽉 차있는 쇼핑백이 이거 하나, 이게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이 두 개로도 모자라가지고 이 미니하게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개의 쇼핑백의 양을 진짜 거의 한 시간 넘게 쇼핑을 하다 보니까는 총 구십사만 오천육백이십 원이 나왔는데 올영 할인을 구만 삼천 원을 받아가지고 결제 금액은 팔십오만 이천 원을 결제하게 됐어요. 총 오십삼 개의 품목을 쇼핑을 했고 이 중에서는 제가 평소에 잘 쓰던 거, 정말 궁금했던 거, 리뷰를 남기기 위해서 산 것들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 뷰티 유튜버가 올영 세일에 직접 내돈내산하는 이런 제품들은 과연 어떤 제품들일지, 그리고 이 제품들별 각 할인율은 얼마나 되는지 낱낱이 싹 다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말 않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첫 번째는 알로에, 브링그린 알로에 젤인데요. 요거는 제가 새로운 알로에 팩을 지금 시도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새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올영 세일이라고 많이 할인되진 않았고 사백 원 할인이 돼서 육천사백 원에 구매를 했는데 요거랑 이 유세린의 아쿠아퍼랑 섞어서 겨울용 알로에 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 아쿠아퍼까지 함께 사게 됐는데 아쿠아퍼는 삼천 원 정도 할인받아서 만 삼천오백 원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요거가 지금 인스타인가 어디에서 알로에랑 바세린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팩을 하면은 그렇게 좋다더라. 제가 그거를 봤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세린은 너무 그냥 딱 석유 젤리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덜 꾸덕하면서 여기 안에 재생, 영양 성분도 함께 담고 있는 아쿠아퍼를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 아쿠아퍼까지 함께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쿠아퍼는 이렇게 바세린처럼 생긴 제품인데 백 퍼센트 석유 젤리인 바세린에 비해서 이 제품은 석유 젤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재생이나 보습 성분이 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세린보다는 조금 덜 꾸덕하고 피부에 좋은 성분을 조금 더 많이 담고 있는 그런 제품이 아쿠아퍼거든요. 알로에 아쿠아퍼를 섞은 알로에 팩은 제가 아직 시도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오늘 밤부터 당장 해보고 괜찮으면 바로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차인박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미스트인데요. 요거는 진짜 많은 할인을 받아가지고 만 칠천 원인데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 차인박 프로폴리스 라인 자체를 워낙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제품력이 별로라고 생각하는 거는 전혀 아닌데요. 워낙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프로폴리스 자체가 꿀이잖아요. 꿀처럼 약간 쫀득쫀득한 제형의 앰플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되게 보습감이 괜찮은 거예요. 시원해지기도 하고 딱 그 프로폴리스 앰플 썼을 때의 그런 쫀득쫀득한 느낌인데 그것보다는 한 육십 퍼센트 더 라이트한 느낌? 투명도를 한 육십 퍼센트까지 올린 차인박 프로폴리스 앰플 같은 느낌의 미스트였기 때문에 요거는 몸에 뿌려도 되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지금 만 팔천 원인데 구천구백 원까지 하는 거면은 팔천 원 정도가 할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쓰시던 분들은 지금 바로 당장 달려가시면 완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스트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 여기 달바 미스트도 한정 기획으로 제가 두 개나 샀어요. 요거는 우리 엄마 거고 요건 이제 어머님 선물로 샀는데 저희 엄마의 all-time favorite이 바로 이 달바 트러플 미스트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 사십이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원래 하나에 육만 구천칠백 원인데 삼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게 할인을 해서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 비싼 가격이긴 한데 여기 안에 열어보면은 백 밀리리터랑 백 밀리리터랑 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추가로 또 들어가 있어서 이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이백오십 밀리리터면은 진짜 양이 많은 거예요. 이렇게 오일층이랑 에센스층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그냥 이대로 쓰는 게 아니라 흔들어서 오일을 섞이게 만든 다음에 이걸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근데 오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런 차인박 미스트보다 훨씬 더 그 오일리함이 강합니다. 딱 보기에도 약간 번들번들 그 느낌이 있고 제 피부에 닿았을 때도 아주 살짝의 그 오일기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피부보다도 완전 건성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엄마처럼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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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time favorite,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저는 세일 때마다 엄마를 사서 드리는데 금방금방 다 써가지고 또 사달라고 또 사달라고 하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엄마가 또 사다 달라고 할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세일 때 먼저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스트를 하나 더 샀어요. V&A antioxidant radiant mist인데 이 제품이 살짝 달바랑 비슷하거든요. 요 위에 오일층이 있고 에센스층이 있는데 이거 자체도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저처럼 완전 극지성인 피부들도 적당한 유분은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 달바 같은 경우는 너무 세니까 이 V&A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 이렇게 뿌리면은 일단 분사부터 엄청 미세한 안개 분사로 가요. 이렇게 발랐을 때 느낌을 봐도 달바보다 확실히 그 쫀쫀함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유분기가 덜한 느낌인 거죠. 저희 엄마 같은 완전 극강의 건조함, 완전한 유분감을 필요로 하는 피부한테는 아 뭔가 모르게 이 퍼센트 부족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적당한 유분만 필요하다, 나는 그렇게 건조하진 않다 할 때는 이 제품이 진짜 딱 예쁜 광채가 나면서 부담스럽게 번들거리지 않는 느낌이어가지고 요거 진짜 좋습니다. 삼만 천 원인데 할인받아서 이만 삼천사백 원에 샀어요. 대략 한 칠팔천 원 정도의 할인율이기 때문에 할인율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라로슈포제 에피클라 퓨리파잉 포밍 젤. 여드름 피부한테 이 에피클라 라인 되게 괜찮거든요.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게 에피클라 약 알칼리성 폼 클렌징이에요. 그 제품이 되게 괜찮기 때문에 이 약산성 라인도 같은 에피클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일단 사봤거든요. 정가가 삼만 천 원인데 할인받아서 이만 칠천구백 원이어서 삼천 원 정도의 할인밖에 안 하기 때문에 요거는 할인할 때 무조건 쟁이셔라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해가지고 여드름 피부에 진짜 괜찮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제품은요, 닥터자르트 컨트롤 에이 트리트먼트 soothing 스파 키트. 요거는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제가 트러블 피부로서 이런 스파 제품 괜찮은 거 나오면 항상 써보거든요. 보시면은 티 트리랑 칼라민이거든요. 칼라민도 진정에 되게 괜찮아요. 어? 칼라민 좋다. 근데 티트리까지? 이거는 진짜 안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soothing spot이 들어있고 여기에 면봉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게 들어있는데 이 면봉도 멸균 처리해가지고 세균 증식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위생 면봉이라고 하니까는 여드름 났을 때 이거 두 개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진짜 효과는 어떤지 낱낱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처음 보는 걸로 봐서는 신상인 것 같거든요. 혹시라도 써보신 두별이 있으면 후기 남겨주시고요. 궁금하신 두별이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이 제품 가격은 이만 삼천 원인데 할인돼가지고 만 육천백 원이에요. 할인도 되게 많이 돼가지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샀습니다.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세라 히알 속수분 앰플 한정기획 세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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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삼천 원인데 제가 이만 사천사백 원에 사서 팔, 구천 원 정도의 할인율이라서 할인율도 되게 괜찮은데 이게 기획 세트잖아요. 안에 삼십 밀리리터 본품이 들어있고 똑같은 제품 이렇게 여행용으로 칠 밀리리터 두 개 들어있고 샤쉐 하나까지 이렇게 들어있어서 기획 세트용으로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증정을 합치면 십오 밀리리터잖아요. 이 본품의 이분의 일 정도의 양의 수준이기 때문에 할인도 되는데 이 정도 양까지 같이 주는 거는 저는 혜자 기획 세트라고 생각해서 평소에 이 제품 잘 쓰시던 분이라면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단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제품이 유명한 건 알고 있었거든요. 쇼핑을 하면서 이렇게 막 발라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운데 약간 쫀득촉촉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그 앰플의 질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이거 당장 사야 된다. 이거 미쳤다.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그냥 바로 냉큼 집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아누아 PDRN 히알루론산 수분 캡슐 미스트 기획 세트! 이 제품은 삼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서 이만 천오백 원이어서 거의 만 삼천오백 원 정도의 할인이기 때문에 할인 진짜 많이 받았고요. 안에 크림 십 밀리리터랑 패드 두 매까지 함께 들어있어서 이 PDRN 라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할인율도 세서 한번 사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뽀용용님이 공동 개발해서 만든 미스트잖아요. 그때 제가 너무 사고 싶었는데 마켓을 놓쳐가지고 이번에 올리브영 들어가자마자 헉, 뭐야? 이거 내가 사고 싶었던 게 여기 할인까지 하잖아? 라는 생각으로 바로 냉큼 집어왔는데 제가 지금 또 기획하고 있는 게 유튜버들이 공동 개발해서 만든 제품의 리뷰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핫한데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 한번 사봤고요. 올리브영에서 뿌려봤을 때 그 PDRN 특유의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무겁지 않은 느낌이어서 약간 이 V&A 미스트 같은 느낌도 살짝 드는데 라는 생각으로 뿌려봤던 거거든요. 제가 매장에서는 손등에만 뿌렸고 얼굴에는 안 뿌려봤기 때문에 이 제품 제가 꼼꼼하게 사용해보고 곧 후기 올리도록 할게요. 짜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바이오더마의 시카비오 플러스. 제가 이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뭐 포마드 이 두 개 라인은 나랑 정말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저번에 이제 뷰티나니 언니 파우치 털었던 그 영상에서 이 시카비오 플러스가 실제로 피부과에서 크림팩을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그때 얘기를 탁 들어가지고 궁금증이 너무 생긴 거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크림팩은 어차피 바르고서 닦아내면 되는 거니까 이거 역시 제 피부에 잘 맞는다면은 웬만한 두별이 피부에 다 맞는다는 거기 때문에 집에서 진짜 피부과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후기까지 남겨보도록 할게요. 삼만 오천구백 원이거든요. 대략 칠천 원 정도 할인이라 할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본품 백 밀리리터에 증정 사십 밀리리터까지 함께 가니까 백사십 밀리리터에 할인까지도 많이 된다 하면은 평소 이 크림 쓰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바디크림. 제가 원래 바디로션을 겨울에도 잘 안 발라요. 귀차니즘도 귀차니즘인데 저는 몸도 그렇게 막 건조하지 <laughs> 않아가지고 잘 안 바르는데 요새 들어 트기도 하고 건조함도 생겨서 바디로션을 찾고 있는데 바디로션보다는 바디크림이 조금 더 보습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크림으로 사자. 하지만 몸에 바르는 거기 때문에 유분감이 적게 흡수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제품을 찾고 있어서 이번에 올리브영 가서 다양한 바디크림을 제가 손등에 발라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굉장히 보습감은 진짜 꾹꾹 담겨있는 느낌인데 마무리에서 엄청 라이트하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얼굴에 크림이 이 정도면 살짝 매트할 것 같은데 몸이면은 이 정도면 진짜 만족스럽겠다 싶은 그런 정도의 제형감이어서 요거를 사봤습니다. 이 제품 가격은 삼만 원인데 할인받아서 이만 오천오백 원으로 사천오백 원 할인이라 조금 할인이 애매하기는 한데 바디로션 괜찮은 거 찾고 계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짜잔! 그 다음은 토리든 마스크팩 박스가 나왔습니다. 한정 기획이라서 원래 이 박스에 이 제품이 열 매인데 두 매 더 추가되고 또 추가로 이 밸런스풀 마스크팩까지 한 매 들어가 있어서 총 열세 매가 들어가 있거든요. 원래는 삼만 원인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오천 원이어가지고 하나당 천 원 꼴인 거잖아요, 대략적으로. 토리든 마스크팩이 수분을 진짜 잘 채워주고 어느 계절에서도 찝찝한 거 없이 제 피부에 진짜 너무 수분 충전용으로 딱딱딱 알맞았기 때문에 사실 마스크팩은 세일할 때 안 사면 조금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세일 때 제발 박스로 기획으로 있어라 라고 했는데 마침 박스로 기획으로 열세 매가 반값 할인이어가지고 이 친구를 샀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셀퓨전씨 아쿠아티카 쿨링 선스크린 더블 기획이어서 두 개 들어있는데 이만 칠천구백 원에서 이만 이천삼백 원으로 할인을 받았습니다. 대략 한 오륙천 원 정도 할인을 받은 건데 파티온 선세럼 너무 잘 쓰고 있어서 그걸로 새로 사려고 했는데 이게 오프라인 매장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차순위로 이 제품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이 제품 샀습니다. 코스알엑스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이만 삼천 원인데 할인받아서 만 구천오백 원으로 삼천오백 원 정도 할인을 받았는데 사실 이거는 요것보다 원 플러스 원 구성이 있거든요. 그게 혜택이 조금 더 좋아서 그걸로 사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집에 원 플러스 원 두 개가 있어가지고 그냥 하나 더 쟁여야지 라는 목적으로 요거를 샀고 또 얼마 뒤에 여행을 가서 비행기를 타요. 요 큰 거를 들고 비행기를 탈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이제 소분해서 가긴 조금 귀찮은데 이 쬐끄만 제품이 아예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이 제품으로 샀습니다. 이 제품은 또 화잘먹에 또 너무 좋기 때문에 가을 겨울에 화잘먹용으로 요거 한번 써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제품은 요 샤인박! 저 샤인박 피디알엔을 샀는데요. 할인해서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만 원 정도가 대략적으로 할인해요. 여기 이제 삼십 밀리리터 본품에 두 배 육십 밀리리터짜리 리필 기획에다가 요 아따맘마 스티커까지 함께 오는데, 아따맘마 스티커도 물론 귀엽고 좋지만 저는 이 차인박 피디알엔의 그 제품력을 너무 좋아하는데 사실 아침 저녁으로 맨날 쓰다 보면 금방 다 쓰거든요. 저도 지금 이미 한 통을 다 쓰고 한 통을 더 쓰고 있는데 분명히 또 금방 다 쓸 거를 알아가지고 리필까지 총 구십 밀리리터 양이 너무 많은데 또 가격은 또 할인 또 많이 해. 차인박 피디알엔 평소에 잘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요거 리필 기획 진짜 완전 혜자기 때문에 요거 이번 기회에 무조건 구매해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덴티스테 민트볼. 저번 올영세일 하울에서 하나 샀었는데 너무 <laughs> 괜찮아가지고 이번에 두 개 샀고요. 저는 그냥 삼키는 거 말고 씹어가지고 삼키면은 안에가 시원해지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캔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따로 뜯어서 들고 다닐 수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양치할 수 없는 환경이다 할 때는 들고 다니기 진짜 괜찮습니다. 주시 래스팅 틴트인데 누카다미아 색상이거든요. 제가 지금 바른 것도 주시인데 베어 그레이프 색상이에요. 요거보다 살짝 더 웜기가 도는 색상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웜 톤, 가을 웜 톤, 갈색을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피치 톤으로 메이크업을 할 때 맞춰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것도 한번 사봤고요. 요거 클리오 립 펜슬도 코지 누드로도 웜 톤 색깔로 한번 사봤고, 컬픽스 마스카라 이거 유명한 거 다들 아시지요? 투쿠 워터프루프 슬림 라이너는 제가 도화 살몬이라는 핑크 색깔 색상을 진짜 잘 썼고 제 이전까지 그 핑크 색깔 메이크업은 다 도화 살몬을 사용을 했는데 웜 톤 색상은 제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웜 톤 색상으로 로지 뮤트 컬러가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언더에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사줬습니다. 다음은 지베르니 초슬림 마스카라. 언더하기에 진짜 좋고요. 안 번지고요. 에스쁘아 브로우 펜슬. 요거는 저는 이것만 써요. 지금 요 색상은 공일 번 클래식 브라운입니다. 그 다음은 팁토우의 틴트인데 요것도 또 웜한 색깔인데 발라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아서 요것도 사줬고, 제가 요새 속눈썹 다양한 거 시도해보는데 완전 빠졌는데 요 두 개는 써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키보의 삐삐래쉬는 화려한 느낌을 낼 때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포인트 주려고 샀고, 올리오라는 브랜드는 사실 전 처음 들어봐요. 근데 전 노블루 속눈썹이 편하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봤을 때 왼쪽 오른쪽 이게 눈이 따로 나눠져 있고 cat's eye용으로 되게 예쁘게 잘 빠질 것 같아서 이 제품도 한번 사봤습니다. 다음은 필리밀리의 립 브러쉬, 블렌딩해주는 용, 바르는 용으로 요거 샀고요. 그 다음에는 아벤느의 폼 클렌징인데 이만 팔천 원인데 할인받아서 이만 삼천팔백 원에 샀거든요. 이렇게 거품이 나는 클렌저 제품을 워낙 좋아해요. 저는 항상 세안을 할 때 무조건 거품을 많이 내서 손으로 문지르는 게 아니라 손 사이에 거품을 두고 거품으로 문질러야 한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애초에 이렇게 무스 타입으로 거품이 나오게 탁 돼 있는 그런 폼 클렌징은 순한 딥 클렌징을 하기 진짜 좋거든요. 쓰기도 너무 편하고 그래서 제가 아벤느 제품도 너무 좋아하고 믿으니까 제품력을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자, 하나가 끝났어요. 이제 하나가 끝난 거예요. 하나가 더 남았고 요 째꼬미 하나도 더 남았어요. 빨리빨리 이제부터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요거 센시아워크 <laughs> 이게 압박 스타킹인데 요새 다리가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요거는 안 써봤지만 한번 써볼까 하고선 압박 스타킹 한번 사봤고요. 요거 더마토리 히알샷 앰플 이거 어떻게 안 사. 거기다가 본품에 리필 총 이제 백 밀리리터 기획으로 두 배의 세트여가지고 얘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육천오백 원이면 할인가도 괜찮고 무엇보다 양이 이게 백 밀리리터로 진짜 엄청나기 때문에 수분 앰플 중에 일 등이라고 극찬을 했었잖아요. 요거 평소에 저 따라서 잘 쓰시던 두별이들은 요 기획 세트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어떤 과자인데요. 요거는 쇼핑을 도와주는 남편이 그냥 집어넣어가지고 어떤 구각 같은 것입니다. 이것도 스너글 제품 뿌리는 것 같거든요. 섬유 탈취제구나. 요것도 그냥 남편이 집어넣었어요. 보들은행잎 모공 핏세럼? 제가 궁금했던 제품은 아닌데요. 두별이들 중에 댓글로 요 제품 궁금하다던 분들이 많았어요. 이게 이제 모공에 좋다던데 진짜로 모공에 좋냐? 요거 한번 사용해봐달라 해가지고 제가 한번 사용해보려고 샀어요. 보면은 이제 은행잎 펩타이드 사 점 오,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아하, 파하, 바하 팔 점 사? 오! 모공에 좋은 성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필링 성분이 팔 점 사 퍼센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바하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가 최대이기 때문에 바하가 많이 안 들어갔을 거고 아하나 파하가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필링 성분이 팔 퍼센트면은 매일 쓰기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이거 제가 조금 더 검색해서 알아보고 사용법에 맞춰서 쓴 다음에 두별이들한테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이 제품 제가 좋아하는 메이크프렘 윈테카 속수분 앰플. 요거는 원래 더블 기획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이미 집에 하나 있는데 쟁이는 목적이라서 그냥 하나짜리로 샀고요. 요거 윈테카 soothing 크림 <laughs> 요거는 진짜 무조건 사야죠. 요 soothing 크림을 이제 여름용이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그냥 바를 때는 여름용이 맞아요. 겨울에는 살짝 뭔가 조금 안 채워지는 느낌 들 수도 있어. 왜냐면 너무 산뜻하니까. 근데 크림팩용으로 진짜 이만한 게 없거든요. 크림팩은 저는 오히려 겨울에 추천한단 말이에요. 여름에는 알로에팩, 겨울에는 크림팩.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계절 다 쓰기 좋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같이 붙어서 기획 세트로 할인을 한다? 그러면은 진짜 무조건 사야 돼요. 뭐 여름이니까 안 사고 겨울이니까 안 사고 할 필요가 없는 크림이야. 그냥 사계절 내내 쓰기 너무 좋은 크림. 그 다음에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라인. 요거는 흔적에 진짜 너무 좋기 때문에 요거 흔적용으로 사시는 거 너무 추천이고, 또 이제 비슷한 <laughs> 느낌으로 제가 마데카소사이드 요 랩핑 마스크를 박스로 안 팔아가지고 낱개로 이렇게 샀어요. 요 두 개 다 흔적 지우는데 효과 진짜 너무 좋고 두 개 다 마데카소사이드 라인이어가지고 추천하는데 얘는 조금 더 평소 쓰던 마스크팩 같은 느낌이고 얘는 랩핑 마스크여서 그 마스크팩 재질이 조금 더 좋고 얼굴에 착 달라붙어서 그 마스크팩 특유의 그 에센스 끈끈한 느낌 그런 거 없이 되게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아가지고 이거 두 개 다 추천드립니다. 지금 벌써 제가 지금 오십 분을 찍고 있어가지고 조금 더 빨리 보여드리면은 바이오던스 하이드로 세라놀 리얼 딥 마스크 겔 마스크. 저는 세라놀 라인 진짜 좋아하잖아요. 요거 겔 마스크로 사줬고 겔 마스크 중에 요 메디힐 하이퍼 콜라겐 마스크도 진짜 괜찮아요. 요거 제가 더 사고 싶었는데 매장에 딱 이거 두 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밖에 못 샀습니다. 그리고 저의 사랑인 넘버즈인 마스크팩 일 번 요것도 샀고요. 제가 진짜 옛날부터 주구장창 추천하는 아비브 어성초 요 마스크 이거 진짜 진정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추천한 지 한 삼 년 정도 됐거든요.
요것도 진짜 세일할 때마다 이렇게 쟁이고 있고, 바이오더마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 마스크도 세 매를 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콜라겐 세럼이 되게 괜찮아가지고 요런 에센스의 마스크면은 되게 느낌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얘는 이제 체험용으로 세 개 샀습니다. 그 다음 파넬 구이 시카마누 세럼, 요거 요거 요새 좋다고 추천해주시는 유튜버분들 많아서 저 하면 또 약간 진정, 트러블러 이거, 이거 아시죠? 저의 키워드? 요것도 얼마나 좋을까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요. 그 다음에 이 런드리유 수분자석 고체 미스트, 이거 예전에 아랑님 파우치 털었을 때 고현정 미스트라고 되게 바이럴이 됐었고 구하기 힘들었었다라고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올영을 싹 봐가지고 현정 미스트 <laughs> 사봐야지 하고 바로 샀고요. 그 다음은 요 바디 제품으로 일리윤 거 두 개 샀어요. 제가 요새 몸이 진짜 너무 건조해가지고 일리윤 엠디 레드이치 고보습 바디워시랑 바디 오일 요 두 라인으로 샀어요. 요 고보습 라인 제가 옛날에 크림 썼었는데 되게 괜찮았거든요. 진짜 괜찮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몸이 건조하지 않기를 바랄게요. 그 다음엔요, 요 스펀지 치실이 있는데요. 뭐죠? 이거는 남편이 넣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나르카의 헤어밀크예요. 제가 헤어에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헤어밀크, 헤어 에센스, 헤어 오일, 뭐 샴푸 되게 다양하게 우리 두별이들한테 소개해드리고 먹는 헤어 영양제도 소개해드리는데 제가 지금 광고 제안을 받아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헤어 밀크 제품이 있거든요. 말씀드리기 좀 애매하지만 있어요. 근데 그 제품이 제가 진짜 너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다른 헤어밀크 아무거나 랜덤으로 한번 사보고 이것보다도 괜찮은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나르카 제품은 제가 한 번도 써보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여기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넘어가 있잖아요. <laughs> 나르카의 헤어 픽서? 헤어 마스카라? 그거를 써가지고 이렇게 넘긴 거거든요. 나르카가 헤어 제품 잘한다고 제가 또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고 괜찮으면 광고 수락해도 되겠다. 마지막 그 마지노선 같은 느낌으로 비교를 하기 위해 이 제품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그로우어스 데미지 트리트먼트 이엑스. 그로우어스는 제가 뭐 샴푸도 진짜 너무 잘 쓰고 있고 트리트먼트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이 제품 너무 괜찮아가지고 트리트먼트용으로 샀고요. 그 다음에 라보에이치 트리트먼트도 샀는데 원래 제가 쓰는 건 노란색 라보에이치 트리트먼트인데 매장에서 좀 품절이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거 살까 하다가 그래도 라보에이치 제품 다른 것도 제품력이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scalp 캡슐 트리트먼트로 샀는데 요거 일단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또 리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곧 헤어 제품 리뷰도 영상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헤어 제품 많이 많이 직접 써보고 괜찮은 것들 추려가지고 추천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저 머릿결 너무 좋잖아요. 그쵸? 요것은 피지오겔의 립밤인데요. 남편이 지금 꽤 많이 몰래 넣었군요. 아비브 어성초 캡슐 세럼. 요것도 진정 효과를 되게 많이 봤어요. 제가 어성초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거기다가 보습감도 도톰하게 있는데 끈적거리지 않는 그냥 진짜 딱 찐 보습감의 느낌이어서 가을 겨울에 진정용으로 쓰기 되게 좋아요. 오! 드디어 두 번째까지 이렇게 탈탈 털었고 마지막 이렇게 쬐끄만 게 하나 남았는데 여기에 마스크팩이 다 들어있어서 마스크팩 다 털고 지금 딱 하나 남았거든요.
가그린이에요. 테라 브레스 프레시 브레스 오랄 린스 마일드 민트? 이름이 낯익은 브랜드는 아닌데 이 제품 자체 패키지를 예전에 되게 어디서 많이 봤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가그린 잘 사용은 안 하는데 이제부터 구강 건강을 위해서 좀 많이 사용을 해보려고요. <laughs> 자, 이렇게 저의 올영세일 하울 영상이 끝났는데요. 어떠셨나요? 저의 하울 영상. 뷰티 유튜버는 올영세일을 이 정도나 사는구나 놀라신 분들도 계시고, 어? 저거 내가 사는 건데? 어? 저거 내가 궁금했던 건데 저렇게나 할인하다니? 이런 정보들 때문에 좀 유익하셨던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올영세일에 정말 완전 득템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